예수와 하나되기 125번째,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사무엘상 17장 41절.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골리앗과 소년 다윗이 싸우기 위해서 들판에 있습니다. 골리앗은 완전 무장하고 병사가 방패로 지켜줍니다. 다윗은 막대기와 물매를 가지고 나옵니다. 골리앗은 다윗을 보고 비웃습니다. 그러나 이 싸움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붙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싸움을 잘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양을 돌보며 사자와 곰을 죽일 만큼 강했습니다. 골리앗의 얼굴은 물매로 맞추기에 아주 컸습니다. 다윗은 달려가 물매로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검으로 죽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함께하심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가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하지만 소년이 밤낮 목숨을 걸고 양을 지키던 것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한순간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께 쓰임받으려면 인내심을 가지고 성실히 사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부모가 모든 것을 해주려 하지 말고 삶을 스스로 개척하는 방법을 지혜롭게 알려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성실히 사는 자는 삶의 패턴이 단순하여 집중력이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입니다. 다윗이 목숨을 걸고 골리앗과 싸웠던 것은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죄인들에게 더럽혀진 하나님의 이름을 지키기 위한 순수한 동기가 있었습니다. 삶을 대하는 태도와 동기가 옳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만을 위해서 골리앗을 죽인 게 아닙니다. 백성이 하나님을 불신해 낙심하고 있어 다윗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아시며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믿는 자를 통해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우리의 생각은 종합적인 관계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 나와 이웃의 관계가 나의 생각을 만들었죠. 여기서 또 내가 지향하는 삶의 목적에 따라서 나의 생각들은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할 때 그것은 우리의 마음 저변에 깔려있는 관계에서 형성된 가치관과 내가 무엇을 하고자 하는 목적의식이 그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말도 그렇게 사용하게 됩니다. 단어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내가 마음을 향하는 곳, 내가 삶을 향하는 곳이 곧 나의 존재 기반, 그리고 내 자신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느냐, 내 마음, 그 마음을 봄으로써 우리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예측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너는 살아가니 물어보는 우리가 돼야 되겠죠. 자식들에게 한번 그렇게 보세요. 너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니? 무엇이 되고 싶으니? 너는 어디로 마음이 향해? 요즘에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 이러한 것을 물으면은 부모와 자식이 대화하기에 좀 더 풍성한 주제들이 되겠죠. 물론 자신의 생각도 자식에게 얘기해줘야지 공평한 것이죠. 나보다 부족하다고 업신여기면 안 됩니다. 인격적인 것을 내가 인격적으로 자식을 향해서 대했을 때 그가 자식 또한 인격이 무엇이라는 걸 스며들어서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윽박지르고 막 하면 이 아이도 밖에 나가면은 그와 비슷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기가 믿는 사람의 그러한 성품을 배우려는, 자기도 모르게 따르려는 그러한 것이 있어요. 자, 골리앗과 다윗, 여기선 소년 다윗이죠. 한 17세 전후의 그런 나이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뭐 상대가 안 되는 싸움 같지만 사실은 다윗의 그러한 삶을 보면은 싸울만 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가 사울왕에게 말했듯이 자기는 사자와 곰을 갖다가 죽일 수 있을 만큼 강하다고 했어요. 그 막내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그렇게 양을 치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거든. 옛날에는 무슨 뭐 경찰이 있습니까? 아니면은 무슨 뭐 특별한 총이 있습니까? 이게 그 다 사자와 곰뿐만 아니라 도둑놈이 그렇게 많았어요. 옛날에. 도둑놈이 밤에 와가지고 습격해가지고 죽이면 어떡합니까? 근데 이 아버지는 다윗을 갖다가 말하는 거와 행동하는 걸 보면 그렇게 사랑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내 아들, 보통 집에서는 막내를 귀히 여기는데 양치는 일을 시켰던 거죠. 근데 이 양치는 일을 다윗은 성실하게 했어요. 만약에 사자나 곰이 이 양을 갖다가 물어서 가져가려면 끝까지 쫓아가서 어떻게 했다고 하면 그놈을 쳐 죽여서 다시 찾았다고 해요. 야, 대단하죠? 그 물매를 아주 잘 던진 그런 실력가예요. 그러면 그가 자기가 맡은 일, 자기의 자리에서 얼마나 성실하게 일을 하고 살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또한 자기 목숨까지 내어줄 만큼 했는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삶의 패턴, 이 생각이 어떠한 것을 하기 위해서 단순한 구조가 되어야지 집중력이 생겨요. 자, 물매를 던지는 연습을 한다고 합시다. 뭐 형들의 그 생각하고 아버지가 나에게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하면은 이 물매가 정확히 날아가게 하는 연습을 갖다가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느냐의 문제인 거죠. 그것이 아니라 나에게 맡겨주셨으니까 내가 이걸 끝까지 해내서 아버지한테 인정을 받아야 되겠다. 뭔가 이 집중력, 성실함이 있었을 때 그 일을 갖다가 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은 집중력이 있는 거예요. 그 일을 파고들고 실패도 파고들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거예요. 수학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것을 끝까지 자기 힘으로 해결한 사람만이 연구의 능력이 배우는 거예요. 그것을 완전히 해결하지 못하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도전해서 끝까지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 그랬을 때 연구하려고 하는 그런 집중력이 있는 거죠. 쉬운 문제만 풀고 고민하지 않고 뭐 이렇게 성적을 높이는 요령만 알고 하면은 실제 삶에서 문제가 많거든요. 회사에 나가면 어떻게 해요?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문제를 해결하라는 미션을 갖다가 사장으로부터 받게 돼요. 회사가 그렇죠. 그러면 그 문제는 창의적이고 또 창의적이라면 집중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놀라운 그 나의 삶을 단순화해서 그거에 집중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지 않고서는 그 일이 되지 않고 또 고난을 피하려고 해서는 안 돼요. 부모가 그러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다 해주려고 하는 요즘에 뭐 많은 공부를 가르쳐주고 이걸 해주고 나중에 그의 능력을 깎아먹는 거예요.
정말 해줘야 될 건 그가 하나님을 올바로 믿을 수 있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잘 가르쳐주고 자기의 자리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주는 것을 어떻게든지 가르쳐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부모가 보여주고 그래요. 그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은 타고나기에 좀 지능이 좋을 수도 있고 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바뀌어요. 나이가 들면은 그것을 인내심으로 내가 뚫고 가는 자가 있고, 아이고 힘들어 난 못하겠다. 따르게 머리가 좋아도 그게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는 그렇게 집중하는 성실한 삶을 갖다가 자식들에게, 나에게 가르쳐줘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신에게 마음을 두고 그 기술, 싸움의 기술을 가진 자를 가지고 자신의 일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자신의 뜻대로 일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다윗을 출세시키기 위해서 골리앗과 싸운 게 아니라죠. 지금 그 상태는 어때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골리앗 블레셋 이 민족에게 싸우려고 이렇게 있는데 눌려 있는 거예요. 야, 저 어떻게 싸우냐? 막 간담이 쫄아가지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결단해서 싸워보려고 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아유, 우리는 못 싸워. 이쪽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믿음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소년 다윗을 갖다가 이끌어 오셔서 골리앗과 싸우게 하는 거예요. 왜? 이 믿음 없는 백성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무엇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모든 자의 운명을 결정하시는, 죽음을 결정하시는 이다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됨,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은 결국에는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쓰임받는다는 것을 해야 돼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 뭐 교회만 나가고 지 출세만 하고 잘 먹고 잘 살고 부자끼리 놀고 가난한 사람끼리 또 자기들끼리 놀고 이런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떠한 분야에서 내가 좀 힘을 얻고 또 돈을 벌고 그런 것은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여하신 거예요. 달란트란 말이죠. 그러면 그는 어떻게 해요? 자기 가족을 먹여 살려야죠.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서 사용해야 하는 거예요. 더 크게는 이 나라, 이 세계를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가에게 주신 그런 달란트들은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종들은 그 청지기가 되는 거고, 그 청지기는 모든 하나님이 집의 것을 모든 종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소유를 위해서 자기의 삶을 살아가게끔 살아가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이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망하게 돼요. 다윗은 항상 잘했던 건 아니죠. 이런 어떤 겸손한 마음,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너무나도 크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높은 왕의 자리에 놨지만 결국엔 또 이 권력의 자리가 하나님의 자리거든요. 하나님을 대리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모든 왕들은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대리한다 그랬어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어요. 그건 한편으로 맞는 말. 근데 대리하는 그것을 잊어버리고 그 권력을 자기를 위해서 사용할 때 망해나가는 거죠. 다윗이 성공한 그 하나님의 자리, 왕의 자리까지 가기에 하나님의 그러한 돌보심과 자기의 어떤 인내 이런 것들이 모두 되어서 이렇게 됐지만 또 왕에서 자리에서 많은 타락한 부분을 한 건 한 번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점점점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소통하며 마음을 나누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뜻을 따르고 이 이웃에게 내 가족에게 사랑을 실천할까, 이 마음을 갈고 마음을 먹고 살아야 되죠. 하루에 세수를 안 하고 밖에 나갈 수가 있어요? 못하겠죠? 부끄러워서. 기도 안 하고 나가면 똑같은 거예요. 기도를 아침 저녁으로 안 하면 세수를 안 하는 거나 똑같다고 보면 돼요. 하나님과 마음을 갖는 시간, 나의 마음을 다지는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과 그러한 관계로서 항상 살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사람을 만나기 전에, 어떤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 마음을 들고 정말 성실하게 살기 위해서 마음을 모으는 우리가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과 골리앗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또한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또 공동체를 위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삶을 갖다가 집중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의 욕심을 위해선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삶, 내 아버지를 높이기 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